값을 치러? 당신 내가 경찰 일 하면서 배운 게 뭔지 알아? 사람 죽어도 안 변한다는 거야. 한번 범죄를 저지른 놈들은 애초에 마인드가 쓰레기 같아서 수틀리면 사람 하나 죽여버리는 거 당연하게 생각한다고.
여보!
그만해요, 엄마 아빠.
이게 무슨 일이야? 기신아, 기신아!
장치가 부서져 있는 걸로 봐선 연쇄살인의 여섯 번째 피해자입니다.
범인은 범인은 잡혔어?
예, 잠복 근무하던 순경이 소리를 듣고 체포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범인은 당연히 살인 전과자일 거라 생각했는데.
범인한테 범죄 기록 장치가 없었구나.
네, 범죄자들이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게 마음에 안 들었다고 살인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흔적이 안 남았던 건 이 동네에서만 삼십 년을 살았어서 씨씨티비 위치를 잘 알고 있었던 거고요.
김경사, 만약에 우리가 범죄자들만 조사하지 않고 수사 대상을 늘렸으면 기신이가 죽지 않았을까?
그랬겠죠. 잡히고 나니 저희가 놓쳤던 증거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기신이가 죽은 건 나 때문이야. 내가 취조하듯 압박하지만 않았어도, 아니 진작에 정신 차리고 범인만 잡았어도.